이담외과 김영규 원장입니다. 저는 외과 전문이고요. 혈관외과를 전공했습니다. 외과에서도 여러 분야가 있는데요. 아주 쉽게 얘기하면 뭐 맹장수술, 뭐 위암 수술, 뭐 대장암 수술 하는 외과가 있고, 내과에서도 여러 분야 있듯이 외과에서도 여러 분야가 있어요. 관심 있는 분야가 왜 혈관외과를 했냐? 아주 쉽게 얘기하면 뭐 맹장수술, 뭐 위암 수술, 뭐 대장암 수술 하는 외과가 있고, 그 다음 이제 소아외과, 그리고 이식외과. 이제 저는 이제 혈관 이식외과를 했고요. 주로 동맥 질환, 정맥 질환. 이렇게 정맥, 동맥 질환 하면은 이제 뭔지 잘 모르시는데 하지정맥류 하시면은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관심 있는 분야가 왜 혈관외과를 했냐? 혈관이 몸에 급소잖아요. 그런 급소다 보니까 굉장히 위치 자체가 깊숙한 곳에 있어요. 그래서 접근하기가 힘들고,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수술이 힘들죠. 그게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별로 인기가 없었는데 저는 그걸 보고 설명하기도 좋고 영상이 무조건 따라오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재밌고 좀 저랑 성격이 오히려 맞아서 그쪽으로 하게 됐고, 그래서 저는 관심 많이 갖게 됐습니다. 당뇨족, 그리고 이제 투석관, 그리고 동맥류들, 최근에는 이제 대동맥류까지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가 중에 한 명이 이제 그 만화가 있는데 베르세르크라고, 그 미우라 켄타로 작가인데, 그분이 진짜 정말 장인정신을 발휘해서 한 30년, 40년을 그림을 그렸거든요. 근데 최근에 그분이 대동맥 박리로 또 안타깝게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거 봤을 때 좀 진짜 안타깝다. 왜냐하면은 이제 암이나 이런 거는 오히려 조금 어떻게 보면 그것도 빠르겠지만 좀 천천히 가는 경향인데, 대동맥 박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급하게 진행이 돼서 만화와 함께 자라났고, 그리고 또 제가 힘들 때 도움도 많이 되고, 저희 진료실 보면은 그 작가의 피규어 같은 스태츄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그걸 보고 마음을 다지고 있어요. 어떤 걸 다지느냐? 아, 열심히 하자 이거죠. <laughs> 아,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유튜브로 자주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음식, 여행, 그리고 쇼핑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반영해서 댓글도 읽어드리고, 그래서 제 능력 닿는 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저도 노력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국룰입니다.
를 해드릴게요. 한 번이면 될 것 같긴 한데.
네.
한 번 더.